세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不測の事態が起きてしまったようだね。
사건이 일어났구나.
このままでは更生は果たせないまま。しかしそうはなるまい。お前がこの窮地をどう乗り越えるか、実に見ものだ。
내가 어떻게 이제 여길 뛰어넘는지, 이 역경을 어떻게 헤쳐나가는지, 어? 보고, 보는 게 즐겁다는 꼬쟁이 양반. 구레빌인데?
よし。
またお会いしよう。
또 만나자.
時間だ、囚人。とっとと戻れ。
돌아가? 코쟁, 코쟁이 안 돼? 코쟁? 오! 뚝 떨어졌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내려갔어.
あれってマジなん？
오쿠무라 죽었다는 거 진짜야? 텔레비에서도 인터넷에서도 그것밖에 말 안 해. 기자회견장에서 넘어진 거지? 우와, 리얼타임으로 봐서 좋았어. <laughs> 좋다니. 보지 않았던 게, 보지 않은 게 좋았을 거라고 생각해. 여러 가지 의미로 방송사고 레벨이었고. 심장발작이 그러게나, 그렇게나. 에그인다. 에그, 에그. 에그이? 에그인다? 아, 뉴스는 병이라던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생각해봐도 사고 아니니? 젠장 역시 생방으로, 생방으로 보고 싶었는데. 이 녀석들. 매니저 아무 말 없나?
いい？
프로레타리아 문학. 다 그 회견 얘가. 아, 난 무서워서 채널을 돌렸어. 굉장히 구러, 괴로워하는 표정이었지. 위험해. 시끄러워. 좀 집중 좀 해라. 시험이거든? 지금 시험이 문제예요, 선생님? 선생님, 지금 시험이 문제냐고요? 학교에 경찰이 와 있어. 경찰이 학교에 뭔 일이야? 언니한테서 아무것도 못 들었어? 아쉽지만 오쿠무라 사장과의 죽음과 뭔가 관계가?
오쿠무라 푸드와 학교에 그, 음, 뭐랄까, 아, 없을, 없을 거야? 나이 하지요라는 거 없다는 거죠? 그럼 하루에게 뭔가 얘기를 들으러 온 건가? 오늘은 쉰다는데? 그럼 진짜 뭐하러 온 거야? 지금 모르겠어. 아무튼 눈에 띄지 않게 <laughs> 조심하자. 학교가 끝나면 바로 집으로 가. 어? 부탁한다. 얘들, 얘들 이거 핸드폰 압류 수사만 하면 됩니다. 다 발각됨. 다 발각됨 이거. 어? 우리나라 카카오톡 얼마나 무서운데요?
何も出てきませんね。
카카오, 카카오톡 수사만 하면 다 걸림. 아무것도 나오지가 않네요.
そうですか。
그렇군요.
我々も予告状以上の物証、期待してたんですがね。
우리들도 예고장 이외에 다른 뭔가를 기대했는데.
怪盗団との接点は確定しましたし、これ以上は高望みですね。
아니, 궤도단하고, 아니, 예고장 하나 와 있는 게 뭐, 그게 무슨, 응? 관련이 있는 거예요? 아니, 아, 가짜로 만들어 뿌렸을 수도 있잖아요.
ご協力感謝します。
협력 감사합니다.
はい。え？校長室でも出ました。予告状。
교장실에서도 나왔답니다, 예고장이. 잠깐만요. 교장실에서도, 잠깐만. 아, 우리 안 보냈어요. 교장한텐.
よし。
모함이다! 선동과 날조다!
もう一度聞くけど、お父様から怪盗団のことは聞いてないのよね。
속였구나, 샤! 다시 한번 묻겠지만 아버지에게서 궤도단에 대해서 들은 적이 어- 없는 거지?
はい。
네. 제가 궤도단인데요.
どんな些細なことでもいいわ。思うところがあったら連絡ちょうだい。
어떤 사소한 거라도 괜찮아. 생각나는 게 있으면 연락해.
思い出せたらでいいから。
오모이 다세 따라대. 이까라. 뭐야, 생각나는 거 아무거나 좋으니까 연락하라고요?
校長？私そんなの聞いてない。
교장? 난 그런 걸 들은 적이 없는데. 검사님, 진짜 이거 얘기해봐야 돼요. 검사님, 우리는 <laughs> 교장은 진짜 몰라요. 진짜 안 했어요. 진짜. 이거 진짜 따지고 들어야 돼, 이거. <laughs> 얘기합시다.
つまり君たちは奥村の命を狙ったりしていない。
그러니까 너희들은 오쿠무라의 목숨을 노린 게 아니다.
予告状が見つかった囚人の校長についても別人がやったというのね。
예고장이 발견된 그 학교의 교장에 대해서도 다른 사람이 했다고 말하는 거야?
嘘を言っているようにも思えない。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걸로 보이진 않고. 그쵸?
騙す気なら異世界なんて話よりもっともらしい嘘がいくらでも言えたはず。
속일 생각이었다면 이 세계 같은 그런 얘기 말고, 아, 좀 더 그럴듯한 거짓말을 꾸며내서 말했을 텐데.
その上、私の調べとの食い違いもほとんどないわ。作り話でそんなこと可能かしら。
그 내가 조사한 것과 뭔가, 음, 별로 다른 것도 없고, 만든 이야기가, 만든 이야기로 그런 게 가능할까?
それに、わかるのよ、仕事柄。認めたくないけれど。
그리고 알, 알 수 있어. 이래서. 인정하고 싶진 않지만.
でも私の情報から奥村に目をつけたなら、ランキングに名前が出る前よね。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검사님. 하지만 우리들의 정보에서 오쿠무라를, 아, 눈에 띄게 했다면 랭킹의 이름이 나오기 전이지, 이라는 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쿠무라를 노린다고 랭킹에 나오게 한 거는, 아, 이거 <laughs> 잠깐, 매니저도 연루돼 있는 거 아니야? 동지기님 <laughs> 안녕하세요. 솔직히 그 순위를 올린 거부터가
無視して別の有名人を狙うこともできたはず。
무시하고 다른 유명인을, 음, 노리는 일도 가능했을 거야.
わざわざ探ってまで悪党を追うことにしたのは一体なぜ。
일부러 그렇게 찾아서까지 악당을 노린 것은 대체 왜 그런 거지? 그거는, 음, 그건 진짜 검사님 할 말이 없는데, 그냥, 그냥 좀 정화하려고 <laughs> 세상을. 아니, 그냥 거물을 없애고 싶었어요. 아니, 그건 그렇고, 솔직히 등 떠밀려 한 것도 있어. 그죠? 댓글 알바 동용, 동원을 해갖고, 오쿠무라 사장을 일 위로 몰아주니, 몰아, 몰아주니까, 우리가 안 하면 안 될 것처럼 그렇게 세상이 몰아갔다고 해도 그래. 어차피 한 건 우리들이야. 참, 진짜 이건 인정할 수밖에 없다.
자, 나쁜 사람은, 어, 두고 볼 수가 없어요. 동료가 위험했어요. 의미가 있었어. 그래, 솔직히 동료가 위험한 것도 있었어. 하루가 그놈의 약혼자인지 뭔지 그놈이, 그놈이 하도 쓰레기 같은 놈이라. 아, 그래도 그러면 그놈을 괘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아빠가 괘씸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었어. 솔직히 좀 말려든 점도 있어요. 하루랑 모르가나 때문에. <laughs> 그냥 흥미로, 그냥 흥미로 했다. 아니야. 동료가 위험했다고요.
シンプルね。
심플하구만.
別の悪党が実在する確証はまだ何もない。
다른 악당이 진짜 존재한다는 확신이 아직 아무것도 없다.
けど、君が人殺しをやるような人種じゃないことは信じても良さそうね。
하지만 네가 사람을 죽일 것 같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는 믿어도 괜-, 좋을 것 같구만. 오! 검사님. 그래요. 저 착한 사람이에요. 아직 검사님의 사이가 오밖에 안 됐어. 진짜 이 게임 반밖에 못한 것 같아.
よし。でも、校長と奥村の立て続けの死で、世間は怪盗団への見方を変え始めた。
음, 하지만 교장과 오쿠무라의 그 죽음으로 세계는 궤도단을 바라보는 방향이 바뀌기 시작했다. 그쵸.
潔白の証明に焦った君たちは、次の作戦で。
그래서 다음 작전은 뭐야?
どうしたの？
왜 그래?
まさか、投薬の副作用？
약 부작용이라고요?
公安の連中、何を使ったの？
아니, 이 녀석들 대체 뭘 쓴 거야? 무슨 약을 주사한 거야 대체? 어, 눈앞에, 눈앞이 흐려진다. 어, 왜 이래? 죽는 거 아니죠? 이봐, 듣고 있어? 프레야, 정신 차려!
びっくりさせないで。
놀라게 좀 하지 마라.
ちゃんと真実を喋っているなら、なんとか最後まで話し切りなさい。
제대로 진실을 말하고 있는 거라면 마지막까지 얘기를 끝내줘.
信頼できない供述に仕上がると、お互いまずいことになるわよ。
<laughs> 서로, 서로 안 좋은 일이 된다고요.
じゃあ、話を進めるわ。
그럼 얘기를 계속하지. 지금 팔십, 서-, 검사님 팔십육 시간째 말하고 있어.
いよいよ最後の犯行についてよ。
마지막 범인? 범행? 마지막 범행?
わかるわよね。
뭐죠? 알고 있겠지?
潔白の証明のために君たちが最後に狙うことにした相手。その人物に届いた予告状。
결백의 증명을 위해서 너희들이 마지막으로 아, 노렸던 상대, 그 인물에게 도착한 예고장.
手紙の宛名は新島さえ。この私。
<laughs> 뭐야. 검사님? 검사님을요?
さあ、すべてを説明してちょうだい。
자, 모든 걸 설명해줘. 왜 나를 노렸는지, 어? 검사님! 야, 이거 진짜. 설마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이거 검사님 이거 괘씸하러 들어갔다 걸린 건 아니겠죠? 아, 완전 장난 아니네. 게임이 장난 아니네, 이거. 누군가 하루와 연락을 해봤니? 연락이 없다. 안 돼. 이쪽도 없어. 연락 안 왔다. 채팅도 안 보는 것 같은데? 걱정이다. 검사님. 그래서 우린 검사님을 노렸나요? 아, 왜죠?
はあ。
하루가 괜찮으면 좋겠는데.
うんうん。
書くか。
또 자야지 뭐. 맨날 오늘은 피곤하니까 자자. 오쿠무라 사장이 죽은 것은 정말 우연일까? 그런 식으로 병으로, 병, 그런 식이 되는 병이 있어? 없겠지. 그럼 사고라는 건가? 사건이라는 건가? 무섭다. 이거 큰 소란, 안- 대사건 아니야? 대사건이지, 얘들아. 우리는 안, 우리는 안 했어. 얘들아! 절반으로 줄었네. 믿어도 되는 거지? 이러면서. 지지율 내려갔다. 애들 신났구만. 지들 일 아니니까. 어, 하루야! 프레아군? 아침 일찍 미안해. 집에 일은 어떻게, 어, 조금 진정이 되면 알리려고 생각을 했어. 무슨 일 있니? 괜찮니? 음, 고마워. 있잖아, 실은 좀 신경 쓰이는 게 있어. 모두에게 얘기해주는 편이 좋겠다고 생각했어. 아지트에 모이자. 어, 왠지 괜찮은 것 같구나. 집합이다.
네트워크, 네트워크 합체 매일 합시다 라고 말한 지 지금, 어? 오쿠무라 역시 죽은 걸까? 죽이, 살해당한 걸까? 그 회견 생방, 생방 중이었다는 것 같지? 병이 아니라면 살인이잖아. 근데 말이야, 죽어도 당연한 거 아닌가? 그래도 그 죽는 방법은 잊을 수 없을 거야. 죽는 모습은. 하이, 안녕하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스윌드님 안녕하세요.
これで手はずは整ったというわけですな。
야, 이 녀석들 이제 손 썼다고.
正義の味方で持ち上げきって地に叩きつける。
정의의 아군이라고 올려놓고 이제 땅으로 추락시키고, 이씨.
では次は彼女。
뭐죠? 그럼 다음은 그녀. 누구야?
はい、人事に話はつけてあります。
얘기는 해뒀습니다.
かなりの重責でしょうが、彼女としては光栄なのでは。
그녀로서는 영광이 아닐까요? 뭐야?
ずっと追い続けていた廃人化事件の犯人。
계속 쫓아왔던 폐인화 사건의 범인. 범인이 잠깐만.
<laughs> そうでしたな。我々が仕立て上げた犯人。おっしゃる通り。
지네들이 만들어놨던, 그죠? 지네, 쟤네들이 쓰고 있는 거 맞네요. 말하시는 대로입니다. 이봐요, 부장씨. 당신도 이거 그 검사 양반 죽으면 그 다음 당신이야, 이 양반아. 지금 이렇게 웃고 있을 때가 아닌데 이거. 샤가 그냥 둘 것 같아? 저 전화기 진짜 듣고 싶다. 누군지. 누구야? 누구야? 저 선거차, 선거차네요. 샤, 샤의 목소리.
うっせえな。
시끄럽구만.
うん、春は。
하루는
自分で呼び出してんだし、そのうち来んだろ。
자기가 불렀으니까 뭐 오겠지.
まあ、一段落ついたって言っても、今はお父さんの件で。っ
자, 아빠 때문에. 임페런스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て、は
왜 또 댓글이 뭐 있니?
ぁ？な、何事？
왜 그래?
私ら、奥村社長を殺したって書かれてる。
우리들 오쿠무라 사장을 죽였다고 써져 있어.
もう始まったか。
이제 시작해버렸나? 시작된 건가? 어? 드디어 악플이, 어?
怪盗団が引き起こした謝罪会見中に、社長があんな顔を晒したんだぞ。
네, 안녕하세요. 궤도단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음, 그 일으, 일으켰다? 뭐라고 하죠? 아무튼 그 사죄 회견 중에 사장이 그런 얼굴로 이제 쓰러졌다고.
だからって、
아니, 그렇다고 해서
あれだけ持ち上げといて、一気に人殺し扱い？
그렇게 불타올라 놓고서는 한 번에 살인자 취급이야?
熱い手のひら返し。
아니, 손바닥 뒤집기. 그래, 그거 어쩔 수 없지. 근데 그놈들은 원래 그런 애들이니까. <laughs> 인터넷에서 댓글 쓰는 애들 대부분 그런 애들이 아니, 그런 애들이지 뭐.
事情も知らねえくせに。
맞아, 사람들이 다 그렇지. 사정도 모르는 주제에.
落ち着いて。まだ世の中の全部が言ってるわけじゃ。
진정해. 아직 세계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건 아니잖아.
だが、釈明のしようがない。
하지만 그저 인터넷에서 그렇게 선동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다는 게 문제예요. 지금의 딱 우리나라가 <laughs>
ハル！
무슨 어? 알죠? 포탈 검색 사이트 일 위 막 지들 마음대로 지우고 바꾸는 거. 검색어에 안 나오고. 솔직히 그거 다 선동이 선동이야. 하루야.
ごめんなさい。
미안해. 너 근데 얼굴이 밝네. 하루야. 괜찮니?
せっかく時間作ってくれたのに。
아, 얘 진짜 얘 좀 그런 게 있네요. 모처럼 시간을 만들어줬는데.
大変だったわね。
큰일이 없지?
もう大丈夫。
괜찮아.
あのね、気になることがあって集まってもらったの。
신경 쓰이는 게 있어서 모여달라고 말했어.
みんなは校長先生って狙ったの。
모두 교장 선생님도 노렸었니?
は？校長？うちの？
교장? 우리 학교?
うん。
どういうことだ？
뭔 소리냐?
昨日、うちに検察の人が来てね。
어제 우리, 우리 집에 검찰 사람이 와서
その、新島さんっていう女性の。
그 이지마 씨라는, 이지마 씨라는 여성이
それ。
그 우리 언니인데
その検事さんが言ってたの。校長室で予告状が見つかったって。
그 검사 씨가 말을 했어. 교장실에서도 예고장이 발견됐다고.
あんなことがあった直後だもの。校長なんて囚人以外に考えられない。
그런 일이 있은 직후였으니까 교장이라고 하면 슈진 이외에는 생각이 되지 않았어.
そんなの知らねえっての。
그런 거 모르거든? 저, 이렇게 생각해보면 우리들이 생각하기에는 이지마가 꾸몄다고 <laughs> 생각이 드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마피아 게임, 마피아 게임. 그러네요. 날이 밝았습니다. 한 명이 죽었습니다.
手際が良すぎない？私の気のせいかもしれないけど、
아, 내가 좀 신경 탓인가? 모르겠지만
奥村社長の件は、なんていうか、事件後の事の進みが早すぎる気がする。
오쿠무라 사장의 건은 음, 뭐랄까? 사건 후에 그 진행이 너무 빠르다는 느낌이 들어?
どういう意味だ？
그러니까 무슨 소리야? 무슨 소, 무슨 의미야? 라고 하지만 이미 정해진 각본처럼, 그쵸? 짜여진 각본처럼 뭔가 딱딱딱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게.
例えば、真犯人にはめられたとか。
<laughs> 맞아. 맞아. 나는 의, 나는 의사인데도 네가 죽였잖아! 그러면서 선동해서 죽이고 <laughs> 나중에 범인만 살고 말 잘하는 사람이 사는 거지, 그치? 선동 잘하는 사람 일 등. 예를 들면 진범이는 진, 진한이니와 메라레타 또까, 메라레타 또까?
マジか。
메라레타 또까 뭔 소리죠?
もしや。じゃあ、すぐにでも捕まえないと。
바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은 빨리 잡고 싶어갖고. 조엘무님 안녕하세요.
待て。
기다려.
俺たちは本当にはめられたのか。真犯人の狙いもわからないんだぞ。
우리들은 정말 하메라레타노노까, 하메라레타노까. 진범인이 노리는 것도 알 수가 없다. 아, 진범인이 뭘 노리는 건지. 진범이.
じゃあ他にどうしろって。
그럼 뭘 어떡하라고?
一度落ち着きましょう。
일단 침착하자.
春の話を聞く限り、世間だけじゃなくて、警察も怪盗団を殺人犯として疑い始めている。
이미 경찰도, 그죠? 괴도단을 살인범으로 생각하고 이미 수사를 시작하고 있어요.
安易に動くのは得策じゃないわ。今は普通の高校生を演じるしかない。
지금은 평범한 구교, 구교생으로 어, 연기할 수밖에 없어.
それに、来週から中間試験でしょ。
아우, 시험 진짜. 이 시험 때문에 미치겠네. 시험도 있잖아.
こんな時にテストと か。
아우, 이런 때 시험이야.
たく、双葉が羨ましいわ。
후타바가 부럽다. 학교 안 간다고요?
双葉？
うん、ちょっと気になること。家帰って調べる。
장, 좀 신경 쓰이는 게 있어. 집에 가서 조사해볼래. 뭐지?
何かしらね。
뭘까?
ともかく、今はおとなしくして目立たないこと。いい？
아무튼 지금은 얌전히 눈에 띄지 않는 거야. 알겠니? 우리한테는 말 안 해도 돼. 류지한테만 말해. 오쿠무라 상 말이야. 설마 괴도단이 한 걸까? 정의의 아군이잖아. 할 리가 없지. 만약에 그냥 음, 범죄자라면 정말 실망이야. 그럴 리가 없잖아. 다른 생각할 것도 없잖아. 절대로 그렇다니까. 저봐, 선동하는 놈 하나 꼭 껴있어 저렇게. 선동하는 놈이 여기 중간에 하나씩 있어요.
マジかよ。
교장실에 예고장이 발견됐다고. 있을 리가 없다. 아, 슈로대 V요? 네. 어, 매니저 전화 왔네. 바보들 같구나. 바보들 같아. 오쿠무라 사장의 사건이 어째서 괴도단이 했다는 거지? 괴도단이 그런 걸 할 리가 없잖아. 그치? 하지 않았어. 괴도단일지도. 낮에 신지라레르. 왜 믿지 않는 거야? 안 했어. 나는 믿고 있었어. 나 모두 잊어버리고 있어. 괴도단이 지금까지 해온 걸 말이야. 나는 지금부터도 계속 응원을 계속 할 거야. 그래도 착한 녀석이구만. <laughs> 미시마도 좀 애가 그렇지만 좋은 녀석이구나. 배신을 하지 않는구만.
うんうん。
つけておこう。
당연하지. 이런 걸로 흔들리려면 애초에, 어? 그럴 리가 없지 않니.
はあ。
어우, 야. 계속 내려가라. 증거가 나올 때까지 뭐 어쩌고 어쩌고. 나쁜 녀석들. 걱정을 끼쳐서 미안해. 이쪽은 신경 쓰지 마. 그거보다 그쪽은 괜찮냐? 난 괜찮아. 그것보다 회사의 사람들이 걱정이야. 매스컴이라든가 여러 가지 반응으로 모두 큰일인 것 같아.
얘는 참 기업의 딸인, 아니 좀 이게 뭐랄까. 그래도 애가 좀 됐긴 됐는데 솔직히 아버지를 좋아했나? 그다지 아버지에 대한 어 그래 참 음, 그렇지 않아. 뭐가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해라. 그래 또 진정되면 연락할게. 무리하지 말고. 고마워. <laughs> 아니, 아, 좀, 응. 아, 그래 우리나라랑 다를 수도 있어. 우리나라 다를 수도 있지. 그리고 아빠가 워낙 나쁜 놈이었잖아. 아주 어릴 때의 추억 말고는 그래 정이 없을 수 있어. 근데 솔직히 우는 모습 하나 안 나왔잖아요. 어, 참, 어, 그러네. 냉정하긴 하네, 애가. 아, 가디소드가 <laughs> 멸망해도 어, 멀쩡한 그 세, 세 사람 같다고요? 아, 진짜 가디소드 멸망하고 솔직히 나도 화났어. 근데 오코무라사장 그렇게 나쁜 사람 같이 보이지 않았는데 원래는 착한 사람이었다고 생각하면, 아니, 얘도 일단 궤도단에 대해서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하는 그 마음이 더 우리 오히려 큰 느낌이고요. 제가 자기의 아빠가 죽었다는 슬픔은 별로 느껴지지 않는 게, 음, 조금은 슬퍼야 되지 않을까. <laughs> 가디소드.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그 자기 멘탈이 그래. 강할 수도 있어. 응.
ありえねえだろ。